랑은 집안 소개로 만났어요. 저는 딱히 결혼의 생각이 없었고 그냥 즐기면서 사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집에서는 언제 결혼을 할 거냐? 이제 결혼해야 되지 않겠니? 계속 압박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좋은 자리 있으니까 한번 만나보기라도 하라고 해서 나갔다가 결혼까지 이어졌네요. 첫 인상이 나쁘지 않았고 일단 집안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결혼할 거면 이 정도 조건이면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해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몇 번 만나고 나니 남편이 그냥 제대로 한번 만나보는 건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저보다 한 살 많은데 남편도 크게 결혼에 관심이 없었던 터라 몇 번 만나보니 말도 잘 통하고 가치관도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지 제대로 된 만남을 가져보기로 하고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연애를 할 때는 여느 연인과 똑같았어요. 크게 다를 거 없이 연애를 했고 저는 연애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속궁합을 가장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도 문제없이 잘 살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연애를 1년 정도 하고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도 반반 결혼을 했고 집안일도 거의 반반으로 나눠서 하고 있어요. 제가 식사와 빨래를 하면 남편은 쓰레기 버리기와 청소를 해줍니다. 그래서 크게 부딪힐 것도 없었고 잘 지내고 있었어요. 서로 휴가도 맞춰서 여행도 다니고 나름 즐거운 신혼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결혼 생활이라면 나쁘지 않네 생각했어요. 결혼을 하면 집안일 문제로 싸우는 부부들이 많다고 해서 걱정했거든요. 둘 다 맞벌이 하는데 왜 내가 더 집안일을 많이 해야 되냐느니 이런 걸로 많이 싸우는데 그게 엄청난 스트레스고 애도 나 혼자 봐야 된다. 왜 같이 애를 낳아놓고 나만 애를 봐야 되느냐. 이런 저런 문제로 남편이랑 엄청 싸운다고 해서 굳이 결혼을 해야 되는 건가 생각을 했고 할 생각이 별로 없었던 건데 남편은 지금부터도 반씩 나눠서 잘 도와주니 애 낳고 육아를 해도 많이 도와주겠다 싶어서 이 정도면 나 결혼 정말 잘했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도 1년 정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다른 거는 문제가 없는데 남편이 연애할 때도 크게 그런 욕구가 없기는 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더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밤마다 신호를 보내도 피곤하다고 피하고 그런 게 아니면 서재방에서 일을 하거나 게임을 하다가 제가 잠들면 그때 와서 잠들거나 그냥 서재방에서 잠이 들 때도 많았습니다. 한두 번이야 피곤하니까 그럴 수도 있지 싶었지만 이게 자꾸 반복되니까 일부러 관계를 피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점점 들더라고요.
왜 갑자기? 뭐가 문제인 거지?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날을 잡고 남편한테 물어봐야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저녁에 밥을 먹고서 간단하게 와인이랑 카나페를 준비했고 남편한테 한잔하자고 먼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초도 피워놓고 와인을 잔에 따르면서 가볍게 한잔하자고 했더니 남편이 글쎄 피곤한데 왜 이런 걸 준비했냐며 살짝 귀찮아 하더라고요. 가뜩이나 심란했던 마음에 상처를 받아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혹시 요즘 나를 피하고 있는 거냐고 제가 정색을 하면서 묻자 그제서야 남편은 제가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한다는 것을 눈치채고 그게 무슨 말이냐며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그래서 밤마다 계속 날 피하는 거 아니냐고 우리가 마지막에 한 게 언제인지 아냐고 했더니 피곤해서 그랬다면서 지금도 피곤한데 왜 이런 얘기를 꺼내는 거냐며 자리를 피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나려는 그의 손을 잡아 다시 자리에 앉혔습니다. 스킨십은 애정의 표현인데 자기가 애정 표현을 피하는 것만 같아서 내 스스로가 매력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건지 걱정도 된다면서 앞으로 사랑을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자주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건데 그걸 서로 맞춰가는 게 결혼 생활인 거라며 오히려 저한테 왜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별거 아닌 걸로 감정 싸움하고 싶지 않다며 결국 그는 자리를 피했습니다. 남편이랑 대화를 끝내고 나니 마음이 더 답답해지더라고요. 아니, 남녀가 사랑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육체적 사랑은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남편은 왜 육체적 사랑만 사랑이냐, 마음으로 하는 사랑이 더 큰 사랑인 거다 하는데 이게 너무 안 맞아요. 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서 하려고는 했는데 요즘은 정말 제가 다가가기만 해도 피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게 은근히 상처가 되고 기분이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대화를 해서 좀 풀어가고 싶었던 건데 남편은 자기 주장을 굽힐 생각이 없더라고요. 괜히 저만 너무 밝히는 여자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남편이랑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는 서로 대화도 필요한 것만 하고 스킨십도 잘 안 하고 그랬습니다. 남편도 자기가 너무했다 싶은지 제 기분을 풀어주려고는 하는데 또 대화를 하다가 보면 결국 제자리 걸음이었어요. 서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둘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싸우기만 싸우게 되더라고요. 남편이랑은 한 달이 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견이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의견이 좁혀지지 않고 대화가 안 통하니 서로 스킨십도 안 하고 대면대면 하면서 지낸 지 한 달이 다 되었어요.
그러다가 남편 친구 중 한 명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다 같이 모이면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남편이랑 같이 결혼식을 갔다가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술 한 잔을 더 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저는 먼저 집으로 가겠다고 했고 남편은 친구들이랑 술 한 잔 더 하고 집에 오기로 했어요. 저는 씻고 드라마를 보면서 쉬고 있었습니다. 한참 뒤에 남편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결혼식 때문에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가 하나 있는데 오랜만에 만난 친구라 결혼식이 끝나고 한 잔 더 하다 보니 시간이 늦어 막차를 놓쳤다면서 우리 집에서 자고 가도 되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저는 편하진 않았습니다만 술에 취하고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신났는지 요즘 사이 안 좋았던 것도 잊은 채 전화를 해서는 애교를 부리며 친구랑 술 한 잔 더 하고 싶다고 하는데 뭐라 할 수도 없고 결국 알겠다고 하고 먹을 만한 안주를 준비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찌개랑 마른 안주를 준비했어요. 마땅히 먹을 만한 게 없었거든요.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고 남편이 그 친구와 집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몸도 좋고 얼굴도 훈훈한 게 괜찮더라고요. 남자다움이 느껴지는데 그를 보자마자 제 몸이 흥분하더라고요. 남편은 제 속도 모르고 그 친구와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연신 수다를 떨면서 술을 마셨습니다. 저도 그 친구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앞에 앉아서 간간히 웃으면서 대화하고 술을 마셨어요. 한참을 또 얘기를 하고 술을 마셨고 상을 치우는 사이에 남편은 골아 떨어졌더라고요. 남편은 술에 취하면 곧잘 쓰러져 잠들곤 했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순식간에 잠들었더라고요. 남편 친구랑 같이 남편을 부축해서 안방 침대에 눕혀놨어요. 그리고 남편 친구 이부자리를 서재방에 펴주고는 남편 옷 중에 자기 편한 옷을 건네 주었어요. 저는 그렇게 방을 나와 문을 닫으려는 그 찰나에 남편 친구가 상의를 갈아입으려고 하는 게 문 사이로 보였어요. 나시를 입은 팔뚝 근육이 얼마나 섹시하던지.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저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먹은 술상을 치웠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가서 슬립을 꺼내 입고 남편 친구가 잠든 방으로 들어갔어요. 문을 살며시 닫자 그는 아직도 잠이 들지 않았는지 상체를 일으킨 채 깜짝 놀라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슬립만 입고 있자 당황해서 얼굴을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의 얼굴을 가린 그의 손을 잡고 저의 허리에 갖다 대었어요. 그는 이러지 말라면서 제 손을 뿌리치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냐고 물었습니다. 제 남편이 저와 잠자리를 피한 지 벌써 1년이라면서 너무 자존심이 상한다고 했더니 그가 그제서야 제 손을 잡으면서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제수 씨는 너무나도 섹시한 여자라면서 제수 씨를 보면 속에 불이 나는 것처럼 달아오른다면서 어떻게 제수 씨를 두고 잠자리를 피할 수 있냐면서 말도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달아오른 몸을 식혀주겠다면서 입술을 맞댔습니다. 그는 살짝 머뭇거리더니 이내 받아주더라고요. 그렇게 남편 친구와 뜨겁게 키스를 하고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이제 그만하자며 저를 밀어내려 했지만 저는 이제 막 뜨거워졌는데 어떻게 그만둘 수 있냐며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도 결국엔 짐승처럼 저를 안더라고요. 이 느낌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얼마 만에 느껴보는 감정인지 남편에 대한 죄책감보다는 정작 남편이랑은 이렇게 스킨십을 못한다는 생각에 더 억울해지더라고요. 의견이 전혀 좁혀지지 않을 것 같은 생각에 지금 이혼까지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관계를 즐기는 사람인데 남편은 결혼하고 특히 더 하고 싶지 않다고 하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남편 친구는 남편한테 미안한지 아침 일찍 남편이 깨기도 전에 나갔습니다. 남편하고 한 번 더 얘기를 해보고